안녕하세요. 지난해 남편과 이혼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사실 남들한테 죽는 소리 앓는 소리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성격이에요. 친한 친구들 고민은 잘 들어주면서도 정작 제 이야기는 하기를 꺼려하는 성격이랄까요. 그런데 오늘만큼은 어디에다가라도 털어놓지 않으면 당장이라도 눈물이 쏟아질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제 이야기 몇 자 적어봅니다. 저는 서울에서 나고 자라기는 했지만 친정이 여유가 있는 편은 아니었어요. 친정 부모님께서 작은 기사식당을 운영하셨는데 기사식당이라는 게 워낙에 양 많고 싸게 파는 가게거든요. 그렇다 보니 하시는 고생에 비해 버는 돈이 얼마 되지 않아서 집안 형편은 늘 빠듯한 편이었지요. 제 밑으로는 두 살 어린 여동생이 있었는데 여동생이 건강이 좋지 않아 친정 부모님의 도움이 늘 필요하기도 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식당을 운영하셨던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를 마치고 대학을 졸업할 때 처음부터 사 년제는 생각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렇다고 아예 대학을 안 가면 대한민국에서 누가 나를 사람 취급이나 해줄까 싶어서 일단은 전문대에 들어갔어요. 전문대도 대학이냐고 비웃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저한테는 소중한 배움의 기회였기에 최선을 다했네요. 그래서 이 년 동안 장학금 받았고 졸업하자마자 특채로 대기업에 들어갔지요. 솔직히 그때만 하더라도 내노라 하는 회사까지 들어왔으니 이제 저를 누가 무시할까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된 건지 저는 말한 적이 없는데 제가 어느 학교를 졸업했는지가 다 소문이 나 있더라고요. 그리고 당시 사수는 자기는 대한민국에서 몇 손가락 안에 꼽히는 대학을 나왔다며 어떻게 우리가 한 사무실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거냐 그러더니 이후로 툭하면 저한테 수준이 낮다, 귀가 먹었냐, 말이 안 통한다. 엄청난 폭언을 쏟아내기 일쑤였지요. 게다가 그뿐만이 아니라 다른 직원들한테 제 욕을 그렇게 많이 하고 다녔더군요. 그 사실을 알게 된 건 그나마 저를 안 됐다고 여긴 몇몇 직원들이 그 내용을 전해주었기 때문이에요. 솔직히 지금이라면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피하지 하고 무시했을 수도 있고 아예 회사 인사팀의 폭로에 일을 크게 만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때는 아무리 제가 사회생활을 하고 있다곤 해도 겨우 스물네 살이었거든요. 그래서 사수한테 더 설설기면서 나를 좀 예쁘게 봐줬으면 그런 생각만 했어요. 하지만 결국 제가 한 노력은 소용이 없었고 저는 건강만 잃었습니다. 그래서 회사를 관두고 나왔는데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지인이 마음도 달랠 겸 뭐라도 한번 배워보는 게 어떠냐며 제과학원을 추천해 주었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한 번도 관심을 가져본 적이 없던 분야라서 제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동네 문화센터에 등록을 했어요. 그런데 일주일에 한 번 있는 그 수업만 기다려질 만큼 배우는 게 재밌더라고요. 게다가 가르치러 오던 강사도 저에게 아무래도 이쪽에 재능이 있는 것 같다며 본격적으로 한번 배워보는 게 어떻겠냐는 거예요. 립서비스였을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당시에는 그 말에 혹해서 미친 척 일 년에 이천만 원짜리 학원에 등록을 했어요. 솔직히 등록하면서 친정부모님한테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친정부모님은 그래도 제가 대기업에 들어가서 이제 살림살이 좀 나아지겠다며 좋아하셨는데 그런 회사를 제가 이 년 만에 제 발로 나왔다는 사실에 크게 실망스럽다 하셨거든요. 친정부모님에 대한 원망을 쏟아내고 싶지는 않지만 친정부모님의 관심은 늘 여동생에게 향해 있었고 저에게는 기대와 책임만이 부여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회사를 관뒀을 때도 친정부모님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는 거지 그걸 못 버티고 나가 떨어지냐며 제 탓을 많이 하시대요. 제가 아무리 맏딸이라고 해도 맏딸은 강철로 만들어진 것도 아니고 저라고 그런 친정부모님의 반응이 왜 서운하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회사를 관둔 이후로는 친정부모님한테 조금씩 비밀 아닌 비밀을 만들게 된 거지요. 아무튼 그렇게 벌어놓은 돈 까먹으면서 제과학원을 다녔어요. 그런데 마지막 수업이 있던 날 계속 저를 가르치던 강사님이 저더러 자기가 일하는 호텔에서 일해볼 생각 있냐고 묻더라고요. 거기서 정식으로 경력을 쌓으면 두고두고 도움이 될 거라면서요. 그래서 얼떨결에 호텔로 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호텔에서 일하게 된 지 육 년쯤 되던 때 지금의 남편을 만났습니다. 소개로 만났는데 말도 잘 통하고 취향도 비슷해서 사귄 지 일 년도 되지 않아 결혼 얘기까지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었지요. 하지만 돈이 웬수라더니 돈 이야기가 나오면서 처음으로 잡음이 생겼어요. 일단 당시 저는 일억 육천 정도의 현찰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건 당연히 월급만 모아서 된 건 아니에요. 그 당시 저는 월급만 모았다가는 평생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겠다는 생각에 죽어라 아꼈으면서도 주식을 비롯해 이런저런 재테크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운이 따라줬다고 해야 할지 제 생각보다 수익이 많이 났어요. 반면에 남편은 모아둔 돈이 칠천 정도 있었는데 사람이 워낙에 물질적인 거에 크게 욕심이 없거든요. 그나마 칠천도 십 년 내리 직장 생활하면서 얼결에 모아졌다고요.
그런데 문제는 남편이 어머님한테 어떻게 이야기를 한 건지 어머님이 상견례 자리에서 며느리가 일억 육천이나 모았다고 하던데 그 외에 친정에선 얼마나 보태주실 생각이냐. 우리 쪽에서는 집을 해주려고 한다 뭐 그런 말씀을 꺼내셨어요. 근데 문제는 저희 친정 부모님은 제가 그 정도의 현찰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셨고 제가 결혼한다고 해서 얼마나 도와주실 상황은 더욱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친정 부모님이 먼저 그게 무슨 소리냐, 금시초문이다 라는 반응을 보이셨고 그런 반응에 시부모님은 시부모님대로 당황해 하셨지요. 그러면서 한마디로 분위기가 엉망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결국 어머님께서는 한 집에선 아무것도 안 한다는데 다른 집에서 독박을 쓸 수는 없다 뭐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니 집 얘기는 없던 걸로 하자고 하시대요. 그러니까 저도 어머님 말씀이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한편으론 서운하고 치사하단 생각도 드는 거예요. 어쨌든 저랑 남편이 모은 돈만 보자면 제가 두 배가 넘었으니 그걸 좀 봐주시면 안 되나 싶기도 하고 결국 저를 포함한 양쪽 사람들 모두가 마음이 상하게 되었고 제가 남편더러 이럴 거면 결혼에 있어서는 모든 비용을 칼같이 반반 부담하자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여러 가지로 상황이 복잡하게 되었다면서 차라리 그게 깔끔하겠다는 제 말에 동의를 하대요. 그렇게 저 칠천 그리고 남편 칠천 총 일억 사천에 대출받아서 결혼식도 올리고 이후로 작은 빌라 전세로 들어갔어요. 그리고는 뭐 남들처럼 평범한 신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남편과 같이 살기 시작했다 뿐이지 처음엔 그렇게 제 삶이 크게 달라졌다 그런 느낌은 없었어요. 오히려 그런 생각은 제가 호텔을 관두면서 들더라고요. 사실 호텔을 관둔 건 조금은 충동적인 결정이기도 했어요. 당시 남편과 결혼하면서 생각보다 지출이 적었기에 제 손에는 여전히 일억이란 목돈이 남아있었거든요. 그런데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 마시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대요. 일단 친정 부모님은 이 돈을 가지고 식당을 확장을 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네 여동생 좀 편해지게 이사 좀 가게 보태달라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시부모님은 시부모님대로 아버님이 차를 십 년째 타고 계신다는 둥, 신우 대학 등록금이 올랐다는 둥, 솔직히 어느 집에 가도 그런 이야기를 자꾸 해대니 부담스럽기도 하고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일억이 아니라 그중 백 원도 그런 식으로 쓰고 싶지 않았어요. 저도 남편과 결혼하기 전까진 혼자 반지하에 살면서 악착같이 만든 돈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에라 모르겠단 심정으로 호텔을 관두고 제 가게를 내버렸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어영부영 뺏길 돈 같으면 내가 쓰고 싶은데 한번 써보기라도 하자 그런 생각이었지요.
그런데 제가 가게를 냈더니 친정이고 시댁이고 할 것 없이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양쪽 집안에서 다 저더러 욕심이 사납네, 지 밖에 모르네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다행히 남편만큼은 제 편을 들어주었습니다. 한 번 사는 인생, 하고 싶은 대로 멋지게 살아보라면서 능력이 되니까 사고도 치는 거라나요. 그리고 전 남편의 응원에 힘입어 밤잠 줄여가며 제 가게를 꾸려나가기 시작했어요. 가게가 자리를 잡는 데는 그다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어요. 개업한 위치가 제가 일하던 호텔에서 멀지 않기도 했고 다행히 같이 일하던 동료들도 제 선택을 응원한다며 다방면으로 도움을 주었거든요. 그래서 입소문이 빨리 나기도 했고 미디어에서 몇 번 다뤄지기도 했지요. 그리고 그 덕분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호텔에서 일할 때만큼만 벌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반년 만에 그 두 배를 넘어섰어요. 이후로 가게 확장하고 직원 더 뽑고 팔 평짜리 가게가 삼십 평대로 넓어지대요. 그리고 그때부터 다시 시작이었어요. 친정과 시댁에서 번갈아 가면서 사람을 괴롭히는 거요. 친정 부모님은 저더러 아픈 여동생이 집안에서만 있으니 얼마나 답답해하는지 모른다며 동생을 제 가게에 보내겠다고 엄포를 놓으셨습니다. 하지만 단지 여동생이 부끄럽고 그래서가 아니라 제 가게는 엄연히 영업장이고 저에게는 생계수단이었으니 그렇게는 안 된다고 했지요. 그러자 친정 부모님이 저더러 너 혼자만 잘 먹고 잘 살면 다냐면서 결국 하도 힘들게 하길래 달에 백씩 생활비 드리는 걸로 상황을 정리했어요. 그래도 어쨌든 친정 부모님이 낳아 길러주신 건 변함없는 사실이었으니 그에 대한 은혜를 갚는 거라고 스스로 그렇게 납득을 시켰네요. 반면에 시댁의 경우 처음에 가게 시작하고 몇 번 제가 만든 디저트라고 챙겨다 드렸는데 사람들이 이런 걸 돈 주고 사 먹냐며 제 면전에다 대고 비아냥거리셨거든요. 그래서 이후로 한 번도 가져다 드린 적은 없어요. 가게가 너무 바빠서 그 핑계로 왕래도 많이 줄였고요. 솔직히 첫 회사에서 이유 없이 나를 싫어하는 사람한테는 무슨 짓을 해도 소용이 없다는 걸 뼈저리게 배웠던 덕분에 어머님 비위 맞춰드리려는 노력 같은 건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다 작년, 지금도 잊혀지지 않네요. 오월 첫 주 주말이었어요. 어린이날하고 어버이날이 몰려있던 주에는 예약 들어온 디저트가 너무 많아서 도무지 시간을 낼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겸사겸사 남편하고 함께 시댁을 찾았습니다. 근데 그게 실은 원래는 남편 편으로 용돈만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어머님이 먼저 모처럼 얼굴이나 보자며 당신이 점심을 차려준다고 오라고 하셨거든요. 결혼하고 그때까지 어머님이 뭐 만들어줄 테니 먹으러 오라고 한 적이 없었는데 갑자기 그러시니까 왠지 쎄한 게 뭔가 꿍꿍이가 있으시구나 싶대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이 꺼내신 말씀은 황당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저더러 신우를 데려다가 기술을 좀 가르쳐주라고 하셨거든요. 그리고는 자꾸 제 가게만 넓히지 말고 신우 앞으로 이 호점 하나 낼 수 있게 해보라나요. 어이가 없어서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고. 신우는 아직 대학생인데 그리고 신우가 이걸 하고 싶어 하냐고. 하고 싶으면 정식으로 학원이든 뭐든 들어가서 배워야지 그걸 왜 저한테 배우려고 하냐고 그랬어요. 저는 지금 제가 하는 가게 하나만 신경 쓰기도 정신이 없는데 어느 세월에 신우를 붙들고 뭘 가르치고 그렇게 못한다고 아주 난색을 표했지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저더러 뜬금없이 하시는 말씀이 너는 결혼할 때부터 하나도 마음에 드는 구석이 없었답니다. 돈도 얼마나 가져올 것처럼 사람 있는 대로 기대하게 해놓고서는 겨우 결혼하면서 칠천 보태더니 가족들하고 상의도 없이 가게를 떡하니 차리지 않나. 그러자 남편이 얼굴이 벌게져서는 어머님더러 갑자기 그게 다 무슨 말씀이시냐며 나도 칠천에 갔는데 왜 그러냐. 그리고 가게 차리는 거 나랑 상의했다. 자기가 번 돈으로 자기 가게 차린 거를 왜 어머니가 뭐라고 하시냐? 제가 화를 내기도 전에 남편이 먼저 어머님한테 저 대신 언성을 높여주더라고요. 하지만 어머님은 계속해서 그래도 그게 경우가 아니다. 그리고 지금도 봐라. 지 혼자 잘 먹고 잘 살궁리만 하지지 신우 좀 챙겨주라니까 벌써 싫어요. 못해요. 아주 유세도 저런 유세가 없다면서. 듣다 못한 제가 어머님께 그랬습니다. 어머님 말씀대로 저 잘 먹고 잘 살궁리만 하고 살아요. 그런데 제가 잘 먹고 잘 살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 아들도 덕을 많이 보고 있잖아요. 실제로 제가 벌어오는 돈이 늘어서 어머님 드리는 용돈도 늘어난 거예요. 저 주말에도 어깨 빠져라 팔목 부서져라 디저트 만들어대는데 어머님 아들은 골프장 가서 골프 쳐요. 어머님 아들은 회사 다니면서 한 달에 겨우 삼백 가져오는데 어머님 지난번 생신 때 호텔에서 식사하셨죠? 거기 한 사람당 삼십만 원짜리였어요. 그런데 어머님이야말로 돈 내는 저랑 상의도 없이 신우 남자친구까지 부르셨잖아요. 그래놓고서는 저더러 혼자 잘 먹고 잘 살 궁리만 한다고요. 어머님 말씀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닙니다. 앞으로 제가 정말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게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동안 저도 어머님한테 쌓인 게 많았는지 한번 말문이 트이니까 아주 폭포수처럼 쏟아지더라고요. 어머님도 점점 눈을 크게 뜨시고는 어머어머만 연신 외쳐대셨고요. 그리고 그때부터 집안 분위기가 아주 냉랭해졌어요. 어머님이 저더러 할 말이 없다면서 그렇게 잘났으면 너 혼자 살지 왜 내 아들이랑 사냐 그러셨거든요. 그러자 남편이 또 다시 어머님더러 진짜 왜 그러시냐고 그러다 이 사람이랑 나랑 헤어지기라도 했으면 좋겠냐고 화를 내대요. 그런데 그런 남편더러 어머님도 그래 차라리 헤어져라. 돈 몇 푼 가지고 시부모 무시하는 며느리 나는 못 본다. 제가 지금은 나를 무시하지만 나중엔 남편인 너 무시 안 하겠냐 그러시더라고요.
정말 말이 안 통한다 싶어서 마음대로 생각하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남편더러 따라 나오던지 어머님 옆에서 어머님 달래드리던지 알아서 하라 하곤 먼저 시댁에서 빠져나왔어요. 그때부터 왜인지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하대요. 제 딴에는 열심히 산다고 그런 건데 친정부모님은 친정부모님대로 아픈 손가락인 여동생만 챙기시지 시부모님은 절 무슨 돈도고름 벌레 취급하시지. 그나마 믿을 만한 건 남편 하나지만 천륜을 끊게 할 수도 없고 남편이 제 옆에 있는 한 저런 시부모님을 계속 보고 살아야 하는데 어떡하면 좋나? 한숨만 나올 뿐이었어요. 한편 집에 도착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도 들어오더군요. 따라 나왔는데 그새 제가 안 보이더라며. 그리고는 한다는 말이 일단 어머님이 막말하신 건 자기가 대신 사과하겠답니다. 어머님이 신우가 저처럼 멋진 여자가 되었으면 하시는 걸 그렇게 표현하신 것 같다나요. 제가 남편더러 그렇게 매번 중간에서 어떻게든 좋은 쪽으로 말하려고 하니까 결국 이 사단이 나지 않았냐고. 그냥 당신도 노선을 똑바로 잡으면 좋겠다 했습니다. 확실히 내 편을 들어주던지 그게 아니면 차라리 헤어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고요. 그러자 남편이 사색이 되어서는 저더러 한다는 말이 저도 친정하고 연 끊고 못 살지 않냐면서 왜 근데 자기더러 그런 선택을 하게 하냐는 거예요. 틀린 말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남편이 그렇게 나오니까 서운하더군요. 하지만 전 솔직히 매달 백만 원씩 드리는 건 자식으로서 마지막 도리다 생각하고 하고 있었고 거기서 좀 더 바란다 싶으면 연을 끊을 생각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제 마음을 솔직히 털어놓고 이혼하자 했습니다. 친정도 시댁도 당신도 다 필요 없다고, 오로지 나만 생각하며 살고 싶다고요. 그리고 얼마 후 결국 저희는 협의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에게 혹시 위자료라도 받아내고 싶냐고 물었더니 그런 건 필요 없다대요. 자기가 바라는 건 그저 제가 마음의 여유를 찾고 행복하게 사는 것뿐이라나요. 그리고 완전히 남편과 제가 남남이 되고 나서야 어머님이 저희 이혼 소식을 알게 되신 모양이었어요. 어머님이 그제서야 당신이 잠깐 미쳤었나 보다며 그래도 어떻게 이혼을 하느냐고 눈물을 보이셨지요. 하지만 제가 별 반응을 보이지 않자 이내 저더러 제가 당신 아들 인생 조져놨다대요. 그 소리를 들으니 역시 이혼하길 잘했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영업방해나 하지 마시라고 소리를 지르곤 면전에 소금을 뿌렸네요. 그리고 이후로 지금까지 저는 혼자 가게를 운영하며 지내고 있어요. 친정과는 있는 대로 소원해졌지만 한 달에 백만 원만 드리면 적어도 사람을 힘들게는 안 하니 다행이다 싶어요. 가게는 요새 프랜차이즈로 돌려볼 생각이 없냐는 문의가 많아서 고민 중입니다. 솔직히 외로운 날도 많아요. 불 꺼진 빈집에 혼자 퇴근하는 것도 남들처럼 미주알고주알 떠들 수 있는 친정이 없다는 것도요. 하지만 그만큼 얻은 게 있으니 욕심을 내서는 안 되겠지요. 가진 것에 만족하며 살겠습니다. 그러면 또 더 좋은 날이 올지도 모르잖아요.